자, 잠깐만 선이랩 조심하고요.
예.
야, 죽었잖아.
아.
질문 하나 드릴게요.
네네네네.
그 양념 좋아하세요? 후라이드 좋아하세요? 치킨은?
올,
근데 키보드가 바뀌었네요?
아, 예. 제가 저번에 그 1대1을 했잖아요. 1대1을 했는데 그 키보드 때문에 져가지고.
그거는 인정을 합니다.
예. <laughs> 그래서 예, 들고 왔습니다.
너 근데 그래서 이걸 너 집에서 들고 왔어? 와, 키보드가 뭐 이렇게 무거워?
아, 이렇게 무거워야지 이제 키보드가 안 움직이고 이제 그 게임에 집중할 수 있는 기반이 되기 때문에 여기 장비 탓이라고 하잖아요.
어,
근데 장비가 진짜 중요해요.
장인은 도구를 탓한다. 그쵸?
예, 여러분들 지금 장인 초대석을 진행을 할 건데 어떤 분을 모셨냐? 바로 제이스 장인.
그쵸? 제이스 장인.
예, 김망치님이십니다.
아, 제이스에 대한 어떤 팁들, 그리고 금똥 와각과
예. 예. 듀오.
라인전은 쫄아서 빼는 거예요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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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1대1 라인전, 아니 빼드릴게요.
아, 듀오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1대1을 할 겁니다.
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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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현재 그랜드마스터에서 서식 중인 제이스 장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망치라고 합니다.
아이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예, 또 저희가 그 친분이 있지 않습니까, 망치님?
아, 그쵸?
옛날에 좀 많이 만났던 것 같은데 혹시 근황이 어떻게 되셨는지.
아, 저는 이제 2020년에 10월 달에 군대 입대를 해서
아!
아, 예, 예, 예.
이제 세 달쯤 전에 전역을 했고요.
어, 전역을 하셨군요.
아, 부럽다.
네,
어디서 근무하셨어요?
저는 의정부 쪽에서 근무했었어요.
아, 조금 편하게 하셨구나.
<laughs> 아, 그런가요?
저는 또 그 육군 출신 또, 아이, 전 말하면 뭐예요?
어딘가요? 최전방이신가요? <laughs> 어디세요?
저 분당이요.
아, <laughs> 요 아이디라고 하네요, 여러분.
야, 확실히 진짜 제이스만 300판을 넘게 하셨네. 저 근데 쉔이 승률이 제일 높네요.
<laughs> 아, 요즘 쉐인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오늘 제이스 대신에 쉔 장인으로 거의 초반에는 계속 사리고 있어야 되죠.
저 웬만하면 조금 이제 조심해야죠.
네.
어우.
어? 어? 어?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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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어? 어? 자, 잠깐만 선이랩 조심하고요.
예.
야, 죽었잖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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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진짜.
관문 껴.
<laughs>
<laughs> 나 진짜.
할 게 없어, 할 게.
맞아, 이건 버텨야 돼, 버텨야 돼.
아!
야, 지금 벌써 집 가면 뭐 사오게.
몰라.
아니야, 지금 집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
안 돼, 안 돼. 진짜 이건 죽어.
저 망치님, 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.
네. 네네네네.
그 양념 좋아하세요? 후라이드 좋아하세요? 치킨은? <laughs> 야, 이건 긴장된다.
<laughs>
역대 1대1 라인전 중 가장 지금 긴장되는 구도로 게임이 진행되고 있어요.
오.
됐다! 잡았다!
이야, 나이스.
와! 오, 갈배님 오셨다.
응? 아, 갈배님 진짜 갈배님인가?
자, 저희가 그 갈배님 조금만 기다려 주시겠어요?
아, 잠깐만, 아, 이거 뭐야?
자, 이거,
아, 이거 뭐야? 아이, 아이.
죽었다. 야!
아니, 아, 진짜 아니.
누가 봐도 와광님 팬이신 것 같네요.
팬인데 악성이야, 악성.
악성 팬, 악성이에요?
아, 아, 진짜.
너 이 자식! 저 갈배님 죄송한데 이 방에서 나가주시면. <laughs> 이게 사람을 티어로 판단하면 안 되는데 괜히 챌린저들끼리 하니까 좀 긴장된다.
전 마스터입니다, 자꾸.
아예 한번 챌린저는 영원한 챌린저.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예. 한번 졌다고 본인을 이렇게 과소평가하고 그러면 안 돼요. 오, 여기서 빼는 판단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나였으면 점화 걸고 싸웠을 것 같아. 와, 진짜 서로 이악 물고 분노 됐다. 와과가 잘했다.
와, 진짜 안 돼.
이야,
이걸 이기고 갈배님을 이기고 저 사람한테 지네. 아, 갈배님 수고하셨어요.
갈배님도
제가 그 나중에 한번 놀러가서 그 치킨값 드릴게요, 제가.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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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아주 치킨 한번 사요. 자, 이렇게 됐고요. 저희는 농담이 아니라 이제 진짜 회의를 하러 가야 되거든요.